안녕하십니까, 이뮨온시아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이뮨온시아가 정말 재미없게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주식을 하면서 항상 주주분들한테 강조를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이제 여겼던 거는 뭐 항상 이슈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어떻게 보면 거래량 쪽인데, 우리가 이뮨온시아에 대해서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은 이게 매매하는 방식이 어떻게 보면 기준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이뮨온시아에 대한 이슈는 어떻게 보면은 테마주라기보다는 개별 이슈겠죠. 근데 신약 전문으로 개발을 하는 회사죠. 어떻게 보면 항체 개발을 하는 회사인데, 이제 이뮨온시아의 뒷배가 유한양행이잖아요. 그래서 유한양행이 어떻게 보면은 장점 자체가 자금이 풍부하다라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에 성공을 했었고, 그리고 결국 이뮨온시아도 지금 IMC-11 001이죠. 001, 002 지금 이런 애들의 항체를 지금 개발을 하면서 실제로 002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의 제약회사로 기술 수출까지도 지금 나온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의 움직임이 나올 수가 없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슈가 지금 당장에 언제 나올지는 이건 누구도 모른다라는 부분이에요. 이걸 알면 주주 여러분들, 이건 회사 관계자 정도급 돼야지 알 수 있는 내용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슈가 나올 거는 알지만 언제 어떤 식으로 이슈가 나올지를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매를 할 때 전 어떻게 하냐면은 항상 거래량을 가지고 매매를 해요. 왜 그러냐면 이 주식이라는 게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 반드시 거래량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이유가 뭐냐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에요. 그러면 가격이 오른다라는 거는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매도할 사람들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절대로 까먹지 말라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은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부분은 뭘까요? 거래량이라는 게 결국은 들어와줘야 된다라는 부분이요. 그래서 제가 매매를 할 때 어떻게 하냐? 잘 들으세요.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A라는 가격하고 B라는 가격이 있으면 저는 B라는 가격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실리면 이렇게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A라는 가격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절대로 B라는 가격대까지 다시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습니다. 지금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가 요 지금 파란색 화살표가 지금 떠 있는데 이 부분은 매도에 대한 타점이에요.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었던 가격대를 기준으로 항상 뭐가 만들어지냐면 요 매물대 박스가 만들어집니다. 이거는 우리 주주분들도 꼭 증권사 차트에다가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눈에 잘 보이는데 여기가 지금 핑크색 라인이거든요. 그러면은 자, 제가 요 파란색 화살표까지만 딱 이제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도 노란색 화살표가 떴었죠. 뜬 이유는 지금 여기에 매물대가 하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핑크색으로 라인을 잡겠습니다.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온다. 그러면은 상승을 해요. 근데 상승을 했는데 요 7,250원 구간까지도 가지 못하는 선에서 지금 파란색이 떠버렸죠. 그래서 매물에 대한 압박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매물대 장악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지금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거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매매를 어떻게 하냐면, 얘가 지금 눌림에 대해서 제가 조정이 열려 있다라고 하는 건 저는 대략적으로 한 5,500원 정도 구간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저는 그래요. 제가 이 이뮨온시아를 매매를 했을 때도 여기에서 제가 생각했었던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지질 않다 보니까 비중을 줄여버리고 나서 다시 지금 눌림 구간에 왔을 때 저는 다시 물량을 모으는 겁니다. 그러면 비싸게 어쨌든 간에 팔고 싸게 지금 왔을 때 물량을 사니까 저는 평단가를 낮췄겠죠. 근데 여기에서 주주분들이 추가적으로 그럼 상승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하냐. 그럼 저는 주주분들 그냥 매도하고 떠납니다. 얘가 막말로 이뮨온시아가 나중에 1,000원, 2,000원에 가면 어떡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면 아, 안 되겠다. 다음번을 다시 노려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저는 잠시 떠났다가 다시 또 잡는다 라는 얘기를 저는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당연히 저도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여기다가 갑자기 뭐 전재산을 몰빵을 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결국 이뮨온시아가 갖고 있는 이슈 자체는 좋다라는 부분. 근데 저도 지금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수익으로 바뀌는 상황이다라는 건 맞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충분히 지금 눌림에 대해서 조정 가격은 왔기 때문에 저는 물량을 모아가는 선택을 하고 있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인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만 저도 기다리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010-4459-6279, 제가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매도하자라고 어떤 신호가 뜨면은 제가 매도하자라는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CR하고만 저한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미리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매도하기 전에 말씀을 드릴 거고, 당연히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의 흐름이 또 만들어지면은 제가 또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 말씀드렸잖아요. 6,500원하고 또 7,250원 구간이라고요. 그래서 해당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실리는지를 또 확인하고 나서 제가 또 매도 여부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은 우리가 조금 거래량 들어오는 것만 한번 기다려보자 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까먹지 마세요. 항상 주식은 이 파동을 움직이는 거고, 거래량이 들어오는 종목을 그럼 선정을 해서 어떤 식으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를 어떻게 제가 활용하고 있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이뮨온시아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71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4,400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4월 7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4,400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4월 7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4,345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4,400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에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010-4459-6279입니다. 저한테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4,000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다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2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랑색과 파랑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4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이뮨온시아가 지금 분봉상으로 제가 그냥 넓게 펼쳤습니다. 근데 지금 육안으로 보셔도 현재 주가 위에 두꺼운 매물대들이 싹 다 자리 잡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위에 매물대가 많다 보니까 매물의 압박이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는 구간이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물량을 모아 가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구간이다. 왜? 손절을 하기에도 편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손절을 염두에 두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거래량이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지 않으면은 얘가 매물의 압박이 나올 수밖에 없다. 다만 여기에서 떨어지지 않고 횡보한다라고 하면은 저도 굳이 매도할 이유는 없다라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순환매가 돌면서 제약바이오 쪽으로 한 번은 이제 수급이 좀 들어오기를 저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먼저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